근호를 포함한 식의 계산이 있어요. 제곱근의 곱셈 있어. 루트 A, 루트 B는 루트 AB. M, 루트 밖에 있는 거는 밖에 거 곱합니다. 밖에는 밖에 거, 안에 거는 안에 거끼리 계산합니다. 여기 잘 나와 있죠? 해볼게요. 곱셈은 쉽습니다. 오히려 곱셈은 조건도 별로 없고, 2 곱하기 루트 2 곱하기 루트 5는 루트 10입니다. 루트 3 곱하기 루트 7은 루트 21, 2, 5, 7은 루트 70. 이거는 8 루트 3입니다. 밖에 것만 곱합니다. 요거는 밖에 거 25 루트 5입니다. 되죠? 2 루트 3, 3 루트 5 밖에 거 곱하면 6이고요. 루트 15가 됩니다. 요거 20 루트 21이 됩니다. 요거 6 루트 0.1 곱하기 0.2는 0.02가 됩니다. 되겠어요? 5, 4, 20이고요. 0.5 곱하기 0.3은 0.15가 됩니다. 이거 밖에는 2니까 2 루트 5, 7, 약분도 해줍니다. 2, 이거, 이거 3 해서 6 나옵니다. 되겠죠? 그 다음에 A가 0보다 크고 B가 MN이 유리수면 루트 AB고요. MN 루트 A, MN 루트 AB가 됩니다. 근호가 있는 식의 변형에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크다. A가 밖으로 하면 A 루트 B고요. A 안으로 집으면 루트 A 제곱 B가 됩니다. 되겠어요? 12, 2의 제곱 곱하기 3 넘어가면 2가 되죠? 밖으로 2의 제곱은 밖으로 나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되고요. 이거 3의 제곱 2예요. 9 곱하기 2. 3 밖으로 하니까 3 루트 2. 27은 3이 세제곱인데 3의 제곱 곱하기 3으로 해서 3 루트 3으로. 48은 16 곱하기 3이니까 4의 제곱 4 루트 3. 여기까지 돼요?
너무 어려워요? 72는 36 곱하기 2니까 6의 제곱, 밖으로 하니까 6. 200은 100 곱하기 2니까 10의 제곱, 밖으로 하면 10루트 2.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되겠습니까? 루트 28은 2의 제곱 7이거든요. 그러면 2루트 7. 넘으면 4, 7, 28. 맞죠? 54는 6, 9, 54죠? 9, 3의 제곱 6. 밖으로 나니까 3루트 6. 맞죠? 75는 25 곱하기 3이거든요. 25는 5의 제곱이니까 5루트 3. 80은 16 곱하기 5거든요. 나가면 4의 제곱이니까 4루트 5. 98은 49 곱하기 2. 49는 7의 제곱, 7루트 2. 되나요? 그 다음에 128은 64 곱하기 2. 8, 8, 64니까 8루트 2. 되겠어요? 다음을 루트 A 꼴로 고쳐라. 안으로 집어넣어요. 2를 제곱하면 4죠? 4, 2, 8. 되나요? 3을 집어넣으면 9죠? 9, 5, 45. 6을 집어넣으면 36이에요. 맞죠? 36 곱하기 3은 3, 1은 3, 3, 3, 3은 9, 3, 6, 18에서 108 됩니다. 7을 집어넣으면 49 곱하기 3이에요. 맞죠? 어?
아, 네.
그러면 3, 4, 12, 3, 9, 27, 147이 됩니다. 5를 집어넣으면 루트 25가 되고요. 곱하기 7이에요. 7, 24, 7, 5, 35 하니까 175가 됩니다. 9를 집어넣으면 81이 돼요. 맞죠? 9 곱하기 81 곱하기 3이니까 3, 8, 24, 243입니다. 10을 집어넣으면 100이 되고요. 7이니까 루트 700이 됩니다. 10을 집어넣으면 100이 되니까 루트 1100이 됩니다. 되나요?
2루트 5 곱하기 2예요. 2루트 5 곱하기. 그러면은 요거는 요거 곱하니까 4 루트 5고요. 집어넣으면 16 곱하기 5가 되니까 루트 80입니다. 되나요?
116.
4가 안으로 들어가면 제곱이니까 16.
아,
요거 6루트 5고요. 6이 들어가면 6, 6, 36 곱하기 5입니다. 180이 됩니다. 되나요? 어? 이거 하면 8루트 3이고요. 8이 들어가면 88 곱하기 3. 그러면 3, 6, 18, 3, 4, 12, 192. 나 그보다 못한 줄 알았네. 이거 계산하면 2 루트 10이에요. 들어가면 2는 4 곱하기 10에서 루트 40이 되고요. 이거 하면 3 루트 15예요. 3 들어가면 9 곱하기 15, 9 1은 9, 9 5 45에서 루트 135가 됩니다. 3 루트 14가 되고요. 들어가면 9 곱하기 14가 되니까 9 1은 9, 9 4 36, 126이 돼요. 이거 계산하면 6 루트 10이 되네요. 밖에 거 안에 거 계산하면 6 들어가면 루트 36 곱하기 10이니까 루트 3600이 됩니다. 되나요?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크면 A가 나가서 A 루트 B가 되고요. 아니지. A만 나가서 A가 되고요. A 루트 B가 되고요. 이걸 안으로 집어넣으면 루트 A 제곱 하고 루트 B가 되니까 루트 A 제곱 B가 되고요. 되나요? 제곱근의 나눗셈 있어요. 나눗셈도 같은 루트 근호 안에 집어넣어 버리면 됩니다. 유리수는, 앞에 있는 수는 앞에 있는 수, 근호 안에 있는 거는 근호 안끼리 계산하고요. 나누기는 곱하기로 역수로 해서 곱하기로 계산해도 가능합니다. 해볼게요.
안에 똑같이 2분의 6, 3이죠? 약분하면 루트 3분의 15 약분하면 5. 이게 이렇게 어렵나? 루트 5분의 30 약분하면 대답을 해줘야죠. 이거 2 루트 21이고 루트 7이니까 2 루트 7분의 21이니까 이거는 2 루트 그 다음에 이거 하니까 4 루트 5분의 12 루트 10이에요. 약분해주니까 3 맞죠? 그 다음에 5분의 10이니까 3 루트 이렇게 나옵니다. 2분의 9 하면 루트 2, 루트 9 곱하기로 고치고 루트 3, 루트 10이에요. 바로 그냥 안으로 똑같이 집어넣어서 바로 약분하면 3이고요. 5예요. 그래서 루트 15. 되겠어요? 여기도 루트 7, 루트 9, 루트 3, 루트 14. 약분하면 3, 약분하면 2 해서 루트 6입니다. 다음 루트 2, 루트 14 곱하기 루트 7, 루트 10이에요. 약분해주면 2, 약분해주고요. 루트 10만 남아요. 되겠어요? 루트 8, 루트 5 곱하기 루트 5, 루트 16. 이거 약분해주고 이거 약분하니까 2만 남아요. 루트 2. 되나요? A, B, C, D가 0보다 크고 루트 AB가 되고요. 이거 하면은 M분의 M이고 루트 B분의 A가 되고요. 이거는 루트 B, 루트 B, 루트 D, 루트 C 해서 루트 BD분의 루트 C, BC가 되고요. 같이 묶으면 BD분의 BC가, A구나, 밑에는 A, A, C, A, D, A, D분의 BC가 됩니다. 되겠죠? 분수꼴에 근호가 있는 식의 변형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 요거를 이렇게 고칠 수 있어요. A가 밖으로 나가니까 A분의 루트 B. 바로 여기서 바로 튀어나가면, 반으로 해서 튀어나가면 A 루트 B가 됩니다. 되겠어요? 이런 거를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A분의 루트 B 있습니다. 9는 3의 제곱 5죠. 밖으로 나가면 3분의 루트 5 되겠어요? 100은 10의 제곱분의 21이니까 10루트 21 돼요? 400은 20의 제곱분의 39니까 20분의 30 루트 39 돼요? 어? 대답 잘해줘야죠. 100분의 30이니까 100은 밖으로 한 10의 제곱이니까 10으로 나오겠죠. 이거는 100분의 2니까 10 루트 2라고 할 수 있겠죠. 되나요? 대답을 해줘야죠. 아니면 큰 소리로 자신감 있게. 이거를 다시 루트를 집어넣으래요. 2를 하면 4분의 3, 3을 집어넣으면 9분의 5, 4를 집어넣으면 16분의 7, 10을 집어넣으면 100분의 7. 이거 밖으로 나가면 a가 되고요. 루트 아마 a 제곱이고, a 제곱이고 a분의 루트 b가 되겠네요. 되나요? 분모의 유리화입니다. 분모에 무리수가 있는 부분의 분수, 분자에 0이 아닌 것 같은 것을 유리화를 해요. 유리화 고치면 루트 b 있으면 루트 b 곱하고요. 루트 c 있으면 루트 c를 위아래 똑같이 곱해가지고 분모를 유리수로 바꾸는 거를 유리화라 그래요. 볼게요. 루트 2니까 루트 2 위아래 똑같이 루트 2를 곱해줘요. 루트 2 곱하기 루트 2는 2예요. 그래서 2분의 루트 2가 돼요. 루트 3, 루트 3 곱하면 밑에 곱하면 3이고요. 위에 루트 3이고요. 루트 6, 루트 6 곱하면 밑에는 6이고 위에는 루트 6이에요. 루트 7, 루트 7 하면 7분의 루트 7이에요. 루트 10, 루트 10이니까 10분의 루트 10이 됩니다. 되죠? 유리화 또 합니다. 루트 3, 루트 3을 곱하면 3분의 2 루트 3이 나와요. 루트 5, 루트 5를 곱하면 5분의 3 루트 5가 되고요. 루트 11, 루트 11 곱하면 11분의 2 루트 11이고요. 루트 13, 루트 13 곱하면 13분의 5 루트 13이에요. 루트 21, 루트 21은 21분의 6 루트 21이에요. 여기는 3의 배수이기 때문에 약분하면 7이고요. 2 루트 21 나옵니다. 되겠습니까?
다음 수의 분모를 유리화하라 그랬습니다. 루트 5, 루트 5 하니까 5분의 루트 15. 그리고 루트 7, 루트 7 곱해주면 7분의 루트 14가 되고요. 루트 11, 루트 11 곱해주면 11분의 루트 33이 되고요. 루트 15, 루트 15 곱해주면 15분의 루트 30이 되고요. 루트 10, 루트 10 곱해주면 10분의 루트 70이 되고요. 다음 루트 14, 루트 14 곱해주면 14분의 5, 1은 5, 4, 10, 루트 70이 되고요. 루트 15, 루트 15, 루트 15 곱해주면 15분의 루트 6, 1은 6, 90이 되거든요. 근데 90은 3루트 10이에요. 그래서 약분까지 해서 5루트 10이 돼요. 아니면 여기서 바로 약분도 가능해요. 그래서 3으로 약분해서 5분의 2라고 하고요. 루트 5, 루트 5만 곱해줘서 5분의, 아니다, 5분의 3이구나. 3. 루트 5. 아니, 2 맞구나. 2. 루트 5 곱해서 루트 5, 5분의 루트 10. 이렇게 바로 계산해줘도 돼요. 되겠죠? 두 가지 방법. 근데 이게 더 쉬워요. 다음 수의 분모를 유리화하라 그랬습니다. 루트 8을 2루트 2의 루트 5, 아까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하면 작은 수를 곱하기 때문에 숫자가 커지지가 않습니다. 여기는 2가 되니까 4분의 루트 10 됩니다. 20은 2루트 5 루트 3으로 고칠 수 있고요. 루트 5, 루트 5 곱해주면 10분의 루트 15가 되고요. 이거 3루트 2고요. 루트 5니까 루트 2, 루트 2 곱해주면은 6분의 루트 10이 되고요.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24, 2루트 6, 루트 7이니까 루트 6, 루트 6 해주면 12분의 6, 7, 42가 됩니다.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C가 0보다 그럼 유리하면 루트 B, 루트 B니까 B분의 루트 B가 되고요. 루트 B, 루트 B 곱해주면 B분의 A 루트 B가 되고요. 루트 B, 루트 B 곱해주면 B분의 루트 AB가 되고요. 루트 C, 루트 C를 곱해주면 BC분의 A 루트 C가 됩니다. 되겠죠?
제곱근의 곱셈, 나눗셈, 혼합 계산이 있어요. 나눗셈을 곱하기로 고쳐줘가지고 같이 분모를 하고, 그 다음에 유리화해서 최종 분모는 유리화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최종. 한번 어차피 말로 해도 설명 힘드니까 문제를 계속 풀면서 익숙해지도록 할게요. 다음 수의 분모를 유리화하라 그랬습니다. 루트 3이니까 루트 3분의 1이에요. 루트 다 집어넣으니까 3 나오고요. 약분해주니까 2가 되고요. <clears throat> 루트 2의 제곱이거든요. 미안해요. 2의 제곱이니까 바로 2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루트 7분의 1 같이 집어넣어서 7, 요거 요거 약분 2니까 루트 6이 나옵니다. 되겠습니까? 나누기 있습니다. 5 루트 2로 고치면 되고요. 숫자만 6, 5분의 1, 10만 따로 계산합니다. 요거 요거 약분하면 2면 12가 나와요. 되나요? 그 다음에 나머지 루트 2, 5, 2, 2분의 1, 요거 요거 약분하니까 루트 5가 나옵니다. 다음 여기 루트 108이에요. 108은 36 곱하기 3이에요. 맞죠? 36은 6의 제곱, 6 루트 3으로 고칠 수 있어요. 되겠어요? 그래서 3, 4, 6분의 1 하니까 요거, 요거, 3이고 2고 3, 3 하니까 앞에는 2가 나왔어요. 뒤에는 3이니까 요거, 요거 없으니까 루트 2가 나와요. 다음 이제 루트 8은 2 루트 2예요. 그래서 2, 2, 1 하니까 없어지니까 1이고요. 루트 2니까 여기 2가 되고요. 요거, 요거 약분하니까 15예요. 3하고 15니까 45예요. 맞죠? 45는 루트 45는 9 곱하기 5니까 3 루트 5로 고칠 수 있어요. 3 루트 5. 되겠어요? 한꺼번에 안 나왔네.
27은 3루트 3이고요. 2루트 2고요. 나누기니까 이렇게 하고 그냥 2루트 3 되나요? 그러면 요거 요거 하니까 숫자는 3이고요. 요거 요거 하니까 루트 2고요. 루트 20은 2루트 5고요. 3 곱하기 루트 6분의 4 곱하기 루트 2분의 루트 5라고 할게요. 루트 5 루트 5 없어지고요. 2하고 2하고 2예요. 맞죠? 그러면 루트 10이고요. 6이에요. 정리하면 2루트 3이고요. 6이에요. 루트 3, 루트 3 곱해주면 여기 6이고요. 6루트 3이에요. 약분해주면 루트 3까지 나와요. 다음 제곱근의 곱셈 다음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삼각형의 가로 곱하기 세로예요. 2분의 1 곱하기 루트 20 곱하기 루트 10이에요. 2분의 1 곱하기 2루트 5 곱하기 2루트 3이에요. 2, 2 없어지고 요거 그냥 2루트 15가 됩니다. 2분의 1 곱하기 루트 24 곱하기 루트 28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4, 6이니까 2루트 6으로 고쳐주고 4, 7이니까 2루트 7이에요. 2분의 1. 이거 이거 없어지고 2루트 6, 7, 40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는 가로 곱하기 루트 12 곱하기 루트 18이에요. 12는 2루트 3이고요. 18은 3루트 2예요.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6이고요. 이거 3루트 6, 아, 6루트 6 나와요. 되겠죠? 마름모예요. 마름모는 가로 곱하기 세로하고 2분의 1이에요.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루트 19 곱하기 루트 8이에요. 2분의 1 곱하기 루트 19 곱하기 8은 2루트 2예요. 약분해주면 루트 38이 답이 나와요. 부피를 곱하라 그러면 가로, 세로, 높이에요. 그래서 2루트 3 곱하기 3루트 5 곱하기 4루트 2예요. 숫자만 하니까 6에다가 4, 24고요. 3, 5, 2니까 30이 되네요. 다음 가로, 세로, 높이니까 4루트 5 곱하기 루트 10 곱하기 루트 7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루트 10을 루트 2, 루트 5로 고치고 루트 5, 루트 하니까 5예요. 맞죠? 이거 두 개 곱하면 5예요. 5하고 4 하니까 20이고요. 2, 7, 14 이렇게 정리가 돼요. 왜냐면 요거 다 하면 숫자가 커져요. 다시 어차피 밖으로 끄집어내려면 같이 있는 거 미리 찾아버리면 더 편해요.
부피예요. 원뿔의 부피는 3분의 1 원넓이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에요. 그래서 3분의 1 파이 r 제곱 h가 나와요. 이게 가운데 원넓이기 때문에. 그래서 3분의 1 곱하기 파이 곱하기 r 제곱 3루트 2의 제곱 h 4루트 3이에요. 그래서 3분의 1 파이 곱하기 3루트 2는 18이에요. 곱하기 4루트 3이에요. 4루트 3. 요거 요거 하니까 6 나오고요. 6, 4, 24 루트 3 파이가 바로 답이에요. 되나요? 3분의 1 해줘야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3분의 1 곱하기 4루트 5의 반지름 제곱 곱하기 파이 곱하기 루트 27이에요. 3분의 1 곱하기 이거 제곱하면 16에다가 5니까 80이에요. 곱하기 이거는 3루트 3이에요. 약분해주니까 바로 80 루트 3 파이가 되고요. 곱셈, 나눗셈, 혼합 계산하여 유리 곱셈, 혼합 계산과 같이 뭐에서부터 순서대로 가는, 앞에서부터 나눗셈은 무엇을 취하고 곱셈으로 취하고 취하여 역수, 잠깐만요. 이거 혹시 이게 혹시나 확인하고 볼게요. 맞아? 미안해. 나눗셈은 그걸 안 해요. 역수를 취하고 곱셈으로 고친 후 분모 분야의 분모를 유리화를 이용한다. 네. 여기.